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은 유상담입니다. 아, 네 분에 대해서 무엇이 진짜 문제인지를 진단하고 어떻게 스스로 훈련해서 아, 그것을 해결할 것인지 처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분입니다. 곤지름 치료 후 완치법, 성관계, 그리고 가다실 나인의 효과 등을 묻는 이십오 세 여대생입니다. 최근 곤지름을 진단받고 레이저로 치료를 받았으나 재발되어 일 개월 후에 다시 받기로 했다고 합니다. 검사에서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 구, 오십오, 오십육 번 감염을 진단받았다고 하네요. 곤지름을 완치할 수 있는지, 아, 치료 후 상처가 아물면 남친과 성관계를 해도 되는지, 감염, 아, 감염된 인간 유, 유두종 바이러스를 완치할 수 있는지, 가다실 나인을 일 차 접종했는데 이것이 필요한 것인지, 평생 효과가 있는 것인지 이렇게 질문을 하셨네요. 아, 곤지름, 뭐 많은 분들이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아, 성기 주위에 생기는 뭐, 아, 이렇게 이제 사마귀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사마귀는 좀 딱딱하잖아요. 근데 곤지름은 아주 물컹물컹합니다. 네, 이런 이제 사마귀 같이 생긴 이제 그런 건데요. 이게 치료를 해도 지바, 아, 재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는 자꾸 재감염이 되는 겁니다. 곤지름을 일으키는 것은, 음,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 이게 바이러스 병입니다. 근데 이게, 아, 이 피, 피부로만 가지 또는 피부, 어, 그에 국한된 그 한정된 구역으로만 가지 뭐 전신으로 퍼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재감염을 잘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바이러스니까 이 바이러스를 죽여야 되잖아요. 이 바이러스 죽이는 힘을 갖다 우리가 면역력이라고 그러죠. 이 면역력이 저, 어, 저하돼 있으면 이게 죽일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두 가지 이유입니다. 재감염 그리고 면역력 저하. 에, 재감염은 어떻게 더 잘 일어나냐 하면은 성 파트너가, 아까 이제 남자친구가 있다 그랬잖아요. 아, 그런데 하여튼 성 파트너가 다수일 때 아무래도 감염 위험성이 높아지겠죠. 아, 두 번째는 성 파트너가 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성 파트너가 또 다른 사람하고 여러 사람의 성 파트너를 갖고 있어요. 네, 이래도 또 높아지겠죠. 어, 면역력 저하는요, 아, 이미, 에, 보균한 바이러스를 갖다가 이제 이미 들어왔다는 거죠. 근데 그게 꼭 곤지름에만 있질 않고요. 다른 데도 좀 어느 정도는 퍼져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퇴치 못한다는 거예요. 퇴치 못하고 지속시키기 때문이죠. 자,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완치 방법은 첫 번째 곤지름 자체의 치료입니다. 네, 곤지름 자체가 이제 바이러스가 뭉쳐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 안에 이제 바이러스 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당연히 감염성이 있는 거죠, 그 자체가. 그래서 이 치료를 갖다가 병원에서 그만 받으라고 할 때까지, 그러니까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병원에서 보면은 이제 또 남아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병원에서 이 정도면 됐습니다 하고 할 때까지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예, 그런데 이게 나만 받는 게 아니라요, 성 파트너가 있다고 한다면 성 파트너도 마찬가지로 받아야 되겠죠. 네, 양쪽 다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재감염 방지는요, 예, 어떻게 예, 예, 방지를 할 수 있겠는가? 당연히 성관계, 이건 성병입니다. 네, 곤지름은 성병이거든요. 인간 유두종, 유두종 바이러스도 성병에 의해, 성에 의해서, 성관계에 의해서 전염이 되죠. 그래서 성관계를 최소화한다. 네, 이게 어렵다면은 한 사람하고만 한다. 네, 그리고 반드시 콘돔을 사용한다. 예, 그러면은 재감염의 위험성이 적어지겠죠. 아, 세 번째, 면역력 강화. 네, 면역력 강화는 이거는 무슨 약을 먹거나 뭐 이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면역력, 면역력 강화는 닥터유가 아주 기본적으로 훈련시키는 게 있죠. 이게 바로 내 몸망 강화 훈련입니다. 예, 그리고 아, 또, 어, 이게 면역력을 떨어뜨린 게 뭐라 그랬어요? 힘듦과 지나침. 이게 제가 모든 원인이라 그랬잖아요. 네, 힘듦과 지나침을 해결하는 방법이 쉽게 하기 훈련. 네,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어떻게 하면 쉽게 하지라는 질문을 통해서 쉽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몸만 회복 훈련 먼저 한 다음에, 예, 쉽게 하기 훈련을 통해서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거죠. 이게 뭐 먹는 것으로 또는 남이 또는 어떤 시술로 어떤 주사로 아, 이거 면역력을 높일 수 없습니다. 그런다고 주장하는 <laughs> 어, 이, 뭐 그런 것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궁극적으로는 내가 해야 됩니다. 아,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 곤지름은 이제 내 눈에 보이죠. 네, 그런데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는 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검사로만 검출이 되거든요. 네. 그런데 예, 이게 이제 원인이 같다 보니까 완치 방법이 같습니다. 그래서 재감염 방지와 내 몸만 회복 훈련 쉽게 하기, 예, 예, 를 통한 면역력 증강이죠. 지금 말씀드린 곤지름의 완치 방법과 아, 인간 유두종 완치 방법은 같다는 겁니다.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를 아, 죽이는 약은 없습니다. 네, 바이러스를 일부 이제 다른 바이러스들은 뭐 예를 들면 독감 바이러스라든지 에이즈 바이러스라든지 뭐 등등, 에, 이렇게 증식을 멈추게 하는 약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아직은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죽이는 약이 없다는 거죠. 아, 그래서, 어, 그렇지만 내 몸만 회복 훈련, 쉽게 하기 훈련을 통해서 면역력을 증가시키잖아요. 그리고 그 사이에 재감염이 없잖아요. 예, 그러면은 상당수가 몇 개월은 아니더라도 몇 년 안에 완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를 갖다 퇴치를 한다는 거죠. 네, 이게 불치가 아닙니다. 완치입니다. 네.
아, 가다실 나인은, 예, 이 나인이라는 것은 이제 아홉 가지 그 이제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는 한 백 개 정도 됩니다. 여지까지 밝혀진 게 굉장히 많은 종류죠. 네, 이분은 이제 세 개를 어, 옮았다고 하는데, 이 세 개가 옮았다고 하는 것은 다른 바이러스, 다른 종류의 바이러스가 옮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네, 그런데 가다실 나인은 아, 위험성이 크고 그 중에서도 그리고 가장 흔하고 이걸 아홉 개를 선택을 한 겁니다. 그 번호를 말씀드리면은 육 번, 십일 번, 십육 번, 십팔 번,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오십이 번, 오십팔 번입니다. 네, 이분이 걸린 바이러스는 아닌데 이분도 이런 바이러스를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아, 이 바이러스들은, 음, 이제 어떤 바이러, 어떤 병을 잘 일으키느냐, 이분이 걸렸던 곤지름, 그리고 더 문제가 되는 자궁경부암의 에, 이 위험성을 굉장히 높입니다. 이게 단독으로도, 어, 이, 이런 병을 일으킬 수도 있지만은 다른 요인과 합쳐져서, 아, 이런 자궁경부암을, 아, 일으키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아, 이 감염성이 더 높기 때문에, 예, 지금 한 번 맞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두 번 더 맞으면 됩니다. 네, 그래서 두 번 더 맞아서 예방접종을 완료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그렇다고 그 효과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다른 예방접종도 거의 마찬가지죠. 백 퍼센트의 예방접종은 없다는 거죠. 그래도 맞아, 어, 맞아주는 게 더, 어, 유리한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요, 약이나 예방주사로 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은 결국은 아, 내가 병에 걸리는 것도, 내가 병을 퇴치하는 것도 나라는 거죠. 네, 그래서 아, 내 몸마음을 지나치지 않게 해서 저항력을 떨어뜨리지 않게, 않게 하는 게 가장 관건이 되겠죠. 더 증강시켜서 퇴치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둘째 분입니다. 공부할 때만 생기는 강박사고 때문에 미치겠고 죽고 싶기까지 한 이십 세 여자 사수생입니다. 네, 네 번째 지금, 음, 수능을, 어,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유월부터 수능학원을 다니면서 다시, 아, 어, 본인이 이제 강박사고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강박사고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강박사고의 대상은 학원에서 마주친 남자, 어떤 남자아이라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그 남자아이를 좋아하는 것도 관심 있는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냥 그 아이에 대한 생각이, 에, 계속 삼 초에 한 번씩, 에, 반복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 대상은 그 남자아이인데 그 남자를 아는 것도 아니고 관심 있는 것도 아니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요, 이런 겁니다. 아, 뭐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내 생각의 대상이 아니야, 저, 저 아이가 없어져야만 내가 강박사고를, 아, 낫지 않을까, 학원을 옮기면 좋아질까, 심할 때, 이 생각이 심할 때는요, 저 아이를 없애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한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공부를 할 때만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할 수가 없어서 더 이상, 이게 더 이상하고 또 미치겠고 죽고만 싶고 어찌해야 할지, 네, 이렇게 이제 굉장히 힘든 상황이네요.
삼수 후에 대학에 입학했지만 원하는 대학이 아니라 이번에 다시 사수를 시작했다고 하네요. 강박사고는 중이 때 한 계기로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지속된다고 합니다. 중이 시험기간 동안 좋아하던 남자의 생각이 자꾸 났었다고 합니다. 네, 이, 이 계기를 시작, 이 계기로 시작이 됐다는 거죠. 그 이후에도 고삼, 재수, 삼수 동안에도 시험 기간에 이러한 강박사고가 더 심해졌다고 하네요. 그때도 강박의 내용이 내가 저 사람을 좋아하면 어떡하지? 내가 저 사람이 자꾸 떠오르면 어떡하지? 주위 사람이 또 그게 어떤 사람이 되더라도 강박의 대상이 되지, 아, 될, 아, 될까봐 아, 그 사람이 감정이 괜찮은지를 갖다가 계속 끊임없이 확인을 했었다고 합니다. 이런 자신이 한심하고 부모의 이 사수까지 뒷받침을 하는 부모의 기대에 못 미쳐서 죄송하고 이번 수능만은 좋은 결과를 거두고 싶은데 어떡하, 어떡하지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셨네요. 중이 때나 지금 학원을 다니면서 남자아이에 관심이 가는 것은 이 나이 때는 지극히 정상입니다. 거꾸로 남자아이들도요, 여자아이한테 관심 갖는 것도 당연히 정상이죠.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또 정상입니다. 이건 이제 생각인데요. 공부를 해야 되니까 아, 이제 그런 관심은 가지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것도 지극히 정상이죠. 예, 그런데 두 개가 서로 다릅니다. 관심은 제가 아, 뇌에는 느끼는 뇌가 있고 생각하는 뇌가 있다 그랬잖아요. 예, 느끼는 뇌가 느끼는 욕구라는 겁니다. 관심은. 아, 그리고 생각, 아, 지금 안 돼 라고 하는 것은 네, 네, 이 느낌을 느끼는 뇌를 갖다 제가 뭐라 그랬나요? 속마음이라고 합니다. 예, 반면에 안 돼라는 생각은 네, 이 이제 생각하는 뇌가 아, 생각하는 아, 거죠. 생각이라는 겁니다. 하나는 욕구, 하나는 생각. 아, 둘 다 다 이제 정상이죠. 네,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아, 생각을 갖다가 제가 겉마음이라고 칭하죠. 아, 보통은 이제 그 생각으로 관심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네, 대부분 이 이제 이 사례도, 이 학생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아, 이, 이 시험 기간이나 수험 준비 등 공부를 해야만 할 때면은 이게 다른 일이 생깁니다. 어떤 일이냐면은 시험과 공부에 대해서 내가 내 속마음이 겉으로는 나 시험 공부해야 돼, 해야 된다고 하지만은 속마음이, 네, 이게 다른 작용을 합니다. 느끼는 내, 즉 속마음이 시험과 시험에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좋은 성적 못 거두면 어떡하지? 이게 부담이죠. 또 공부를 또 계속합니다. 이 공부 자체가 또 힘든 거거든요. 또 그거에 대한 부담을 느낍니다. 네, 부담을 속마음이 느끼니까 속마음이 어떻게 나와요? 네, 그것을 회피하고자 합니다. 네, 회피하고자 하니까 겉마음으로 해서, 해서 어떻게 하게 만들어요? 공부를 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딴 생각을 하게 만들죠. 네, 그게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대상에 뭐 특별한 내용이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뭐 특별한 남자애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남자애를 갖다가 하나의 그 뭐 이슈로 해서, 네, 그러니까 그냥 어떤 대상으로 해서 거기에 대한 생각을 갖다 계속 증폭시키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속마음의 회피 작용이라는 거예요.
네, 이제 우리 사례자분은 이를 이제 강박사고를 했는데요. 닥터의 용어로는 이제 강박생각이라고 합니다. 네, 왜 강박생각이라고 하느냐? 강박에는 이제 두 가지, 물론 두 가지 겹치지만은 두 가지로 나눈다는 거예요. 행동 강박, 네, 또 생각 강박. 이렇게 둘로 나눈다는 거죠. 생각을 반복적으로 하는 걸 생각 강박이라고 하고요. 어떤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것, 이것을 아, 행동 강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에, 에, 생각 강박이 일단 시작되었으면요, 네, 그것을 눈덩이처럼 부풀리는 게 있습니다. 예, 그게 뭐냐면은 또, 어, 문제시라는 또 다른 생각이죠. 이게 문제야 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그 생각 때문에 그렇잖아도 생각을 반복적으로 하는 게 생각 강박인데, 그걸 갖다가 다시 또 문제시하면서 강박을 부풀리게 되는 거죠. 이런 겁니다. 에, 자신이 한심, 한심하고 미치겠고 죄스럽고 죽고 싶고 이 강박사고를 해결해야만 공부를 할 수 있고 등, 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또 강박 생각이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해결하느냐? 해결 방법은요. 첫째, 받아들이기. 네, 새로운 생각이죠. 규정하지 않기. 이것도 새로운 생각입니다. 두 번째는 선택훈련이라는 훈련이 됩니다. 네, 하나는 생각이고요. 하나는 훈련이죠. 예, 받아들이, 예, 받아들이기는 시험과 공부에 대한 부담이 내 속마음에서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예, 두 번째는 내 속마음이 그것을 그래서 공부를 회피하게, 회피하고자 한다라는 사실 받아들이기. 아, 규정하지 않기는요. 칠 년 동안 강박사고를 알아왔다 라고 규정하지 않기. 이렇게 칠 년 동안 강박사고를 아, 알아왔다고 한다면은 지금 강박사고가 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즉 어쩔 수 없다고 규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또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생각을 하면은 또 이어가겠죠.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이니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이걸 치료해야만 내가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어, 규정하지 않기입니다. 자, 그 다음은 방법은 어떻게 하나요? 아, 내가 그런 문제가 있어. 내 속마음이 회피하려고 하고 내 속마음이 자꾸 부담을 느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성적 거두기입니다. 네, 예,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훈련이 됩니다. 훈련은 뭐냐면은, 아, 공부와 뭐 일상 행동, 내가 뭐 잠을 잔다, 이동한다, 학원 다닌다, 뭐 밥을 먹는다, 아, 뭐 등등. 예, 그 중에서도 공부한다. 이게 행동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그래서 그걸, 그런 행동을 A라고 하고요. 지금 얘기했던 생각 강박, 강박 때문에 공부를 할 수 없다, 자신이 한심하다 등의 생각을 B라고 합니다. 선택훈련은 깨어있는 동안, 잘 때는 뭐 이런 생각 안 할 테니까요. 깨어있는 동안 B에도 불구하고 A 선택하기가 됩니다. 계속 B가 나타나요. 네, B가 나타나는 불구하고 뭐야, 난 이걸 할래. 에, 자꾸 이렇게 가는 거죠. 네, 어떻게 되겠어요? A를 선택할수록 B가 줄어듭니다. B를 해결해야만 해. 그러면 그게 다시 B가 되고요. B를 선택할수록 A는 되지 않겠죠.
네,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 유상담에 예, 이 이제 이 상담을 신청하시는 분들의 상당 부분이 이 강박 생각입니다. 아마 과거를 보시면은 네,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을 아시게 될 거예요. 그 해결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선택 훈련이라는 거거든요. B에도 불구하고 A 선택하기입니다. A를 하면 할수록 B가 줄어들고요. 궁극적으로는 완치가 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럴 때가 있어요. 완전히 B에, B에 빠져 있어가지고, 생각에 빠져 있어가지고 그냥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생각을 어떻게 한다 그래서 그 빠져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게 또 B니까요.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행동을 바로 하면, 아, 바로 하면 됩니다. 그 행동은요, 굉장히 빠른 행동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행동. 예, 제가 사람만이 행동과 생각이 같이 갖고 있다. 그런데 생각과 행동의 합은 아, 일정하다. 사람마다. 생각을 많이 하면 할수록 행동이 줄어들고 행동을 많이 하면 할수록 생각이 줄어든다. 네, 같은 원리죠. 그래서 바로 빠른 행동을 하는데, 닥터가 권장하는 행, 빠른 행동은 밖에 나가서 뛰기를 하는데 백 미터 달리기를 갖다가 이십 미터만 하는 겁니다. 백 미터 달리기 아시죠? 전성적으로 <laughs> 달려가는 겁니다. 근데 백 미터를 달리면은 정말 힘이 들어요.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이십 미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십 미터는 누구나 다 아무리 안 했던 분들도 뛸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생각이 팍 떨어집니다. 실외 나가기가 어렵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제 건물이라고 한다면은 한 층을 갖다가 빨리 뛰어 오르 내리기. 네, 이것도 거의 같은 효과입니다. 예, 그러면은 그 생각에 빠져 있는 그 생각들을 갖다가 내가, 예, 떨쳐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수능이 십일월이니까 지금 이제 칠월이니까 아직도 사 개월 남았잖아요. 이게 사 개월이라는 것을 계획하는 게 또 생각입니다. 네, 사 개월이 아니고 아, 팔월이다 라고 설정을 해보세요. 네, 그러면은 딴 생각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큰일 났죠. 빨리 해야 됩니다, 공부를. 이것도 아, 도움이 됩니다, 생각에서. 셋째 분입니다. 여성 호르몬과 갑상선 결절의 관계를 묻는 오십삼 세 여자 직장인입니다. 오월부터 여성 호르몬제를 복용 중이고요. 일 년 전에 에, 그 갑상선 결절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갑상선 결절을 진단받았다고 하는데 뭐 양성이라고 이렇게 들었다고 합니다. 호르몬제 복용이 갑상선 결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나? 아, 영향을, 어, 영향이 있다면은 운동이나 석류로 대체할 수 있는가? 아, 이렇게 이제 질문하셨습니다. 이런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이제 호르몬제를 먹기 시작은 했는데 뭐 뭔가 <laughs> 좀 찜찜하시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호르몬과 갑상선 결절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네, 그런데 아, 이 진단받은 갑상선 결절도요, 이것 자체도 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뭐 대충 일 년 있다가 한번, 어차피 정기검진 때 보통 이제 갑상선 초음파 검사 하잖아요. 근데 한번 해보세요. 아마 아무 차이가 없을 겁니다. 변화가 없을 거거든요. 예, 그러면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뭐 삼 년 걸릴 것도 없어요. <laughs> 한 번 더 검사해 보시고 끝내시라는 거죠.
자, 이제 진짜 문제. 네, 그러니까 갑상선 결절도 문제가 아니고요. 문제는 호르몬을, 여성 호르몬을 복용하는 게 문제죠. 네, 그래서 선택은요, 여성 호르몬을 계속 복용할 것인가, 아니면은 갱년기 완치 훈련을 할 것인가. 네, 이게 이제 선택이 됩니다. 아, 갱년기 완치 훈련은요, 닥터유가 강의에 올려놨습니다. 찾아보시면 있으니까요. 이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에, 약을 계속할 것인가, 훈련할 것인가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넷째 분입니다. 잠을 자려고 누우면 양쪽 팔이 굳어지는 느낌으로 잠을 이루지 못한다는 삼십육 세 주부입니다. 또 이럴 때는 아, 몸에 소름이 돋으면서 추위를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섭다고 하네요. 잠을 자다 주위 소리에 깨면 다시 자고 싶어도 팔이 굳어지는 아, 느낌 때문에 잠을 자지 못한다고 합니다. 더 자려고 할, 아, 더 자려고 하면은 위산이 나와서 위까지 아파서 아예 잠자는 것을 포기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에, 이런 것이 매일은 아니고 종종 있다고 합니다. 현재 임신, 임신 초기라 이런 증상들이 태아에게 안 좋은, 안 좋은 영향을 미칠까 또 걱정이라고 합니다. 일 년 전에 불안으로 약물, 어, 약을 복용한 적이 있었고 작년 초에 손가락 쪽이 굳는 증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소에도 건강염려증이 있었다고 하네요. 네, 이분의 증상, 양쪽 팔에 굳어지는 느낌, 소름 끼침, 추위 느낌, 위 아픔은 몸의 병이 아닙니다. 몸의 병이 있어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요. 불안이 일으키는 내 몸의 반응입니다. 네, 근육이 대부분은 이제 근육이죠. 근육이 뭉치고요. 또 소름이 끼친다라는 것은 추위를 느낀다는 건 자율신경이 아, 또 과, 아, 과민해져서 그런 거고요. 아, 위산이 나온다는 것도 위, 위의 반응 때문에 그런 거죠. 다 반응입니다. 병이 아니고요. 그런데 불안 자체도 사실은 증상입니다. 네, 그리고 잠을 못 잔다는 것도 또 증상입니다. 네, 다 증상이죠. 아, 증상인데 이 증상들은요, 생각에 의해서 다시 악화가 됩니다. 네, 그 악화를 시키는 생각은 이분이 이미 갖고 있다고 스스로 얘기하는 건강의 염려. 그러니까 어떤 뭐 증상이 있으면요, 어, 이거 큰일 나지 않았나? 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나쁜 병이 되지 않을까? 더 악화되는 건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게 건강 염려입니다. 지나치게 생각하는 거고요. 태아에게, 태아에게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도 건강 염려에 가까운 거죠. 이 증상들이 이전 병에 남은 증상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과거의, 과거의 기억을 이렇게 생생하게 기억하는 것도 또, 아, 생각입니다. 아, 잠을 못 잔다거나 또는 포기한다고 생각하는 것도 또 생각이죠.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증상이 있고, 아, 또 그 사이에 불안이 있고 또 이렇게 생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악순환을 하죠. 네, 증상이 있고 불안이 있고 생각이 있고, 생각이 증상을 악화시키고 증상이 악화시키니까 불안이 악화되고 불안이 악화되니까 다시 증상이, 아, 생각이 또 강화되고 아주 악순환이죠. 이게 몇 번 돌다 보면은요, 정말 증상을 견딜 수 없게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응급실 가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어떻게 완치, 완치를 하면 되겠어요? 네, 첫 번째는 음, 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 이해하시죠? 악순환이다. 네, 그래서 이걸 누가 만들고 있어요? 네, 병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만드는 거죠. 이 중에서 증상하고 아, 불안은 내 맘대로 안 돼요. 예, 근데 생각은 내 맘대로 되거든요. 예, 그리고 행동도 내 맘대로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생각은 내가 완치 원하기. 이 번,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훈련이라는 행동을 하면 됩니다. 내 몸맘 회복 훈련. 이분은 그 중에서도 심숙면 훈련이 관건이에요. 예, 숙면 훈련은 자겠다가 아니고 잠 대신 쉬겠답니다. 이분은 자겠다잖아요. 또 뭐 깨서, 어, 뭐 주위에 소리 때문에 깼다? 아닙니다. 네, 얕은 잠을 자다 보니까 깬 거죠. 숙면한 사람은요, 떠들어던 업어가던 뭐 심지어는 오줌 싸고도 그냥 잡니다. 네, 숙면이 안 돼서 깬 거지 소리, 소음 때문에 깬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또 잘려 그래요. 예, 잘려고 애쓰니까 어떻게 돼요? 또 불안이 찾아오고 불안이 찾아오니까 위산이 <laughs> 나오고 배가 아픈 거죠. 잠을 포기한다는 생각도 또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자지 말고요. 아, 나는 쉼으로 충분하다. 네, 잠은 내가 자는 게 아니고요. 내 몸이 알아서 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안 자겠다고만 하면은요, 내 몸이 알아서 잡니다. 네, 처음에는 물론 뭐 정말 못 잘 수도 있겠죠. 개의치 마세요. 예, 닥터유도 굉장히 예민해서 뭐 어떤 경우에 어떤 물질을 먹으면은 밤을 꼬박 샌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도 그 다음날 일어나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저는 자려고 안 하고 쉬려고만 하거든요. 진짜 쉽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훈련해 보시고요. 그 외에도 생각 줄이기 훈련, 이번에 하셔야 될 훈련이 둔감 훈련, 예, 이게 다 끝나면은 이제 불안증 완치 훈련, 건강 염려증 완치 훈련, 그리고 이제, 아, 이분이 이제 얘기는 안 하셨는데요. 아, 속마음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여성들이 그렇습니다. 임신, 출산, 육아에 대한 아, 속마음이 부담을 느낀다는 거예요. 뭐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무슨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까? 뭐 태아에 뭐 잘못된 일은 생기지 않을까? 등등의 부담이 되는 게 다시 에, 에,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임신 쉽게 하기, 아, 아, 임신 과정을 쉽게 하게 되는 거죠. 출산, 출산 쉽게 하기, 그리고 아, 육아 쉽게 하기. 그 상당 부분을 제가 강의에 이미 다뤘습니다. 네, 각각 닥터의 강의를 참고하셔서 쉽게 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